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그룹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스트레이키즈가 첫 공식 팬미팅을 개최하고 전세계 팬들과 소통합니다. 스트레이키즈는 오는 2월 20일 오후 3시 네이버 브이라이브를 통해 팬미팅 스트레이키즈 First Love Stay 스키즈 X를 온라인 생중계하는데요. 앞서 공개된 포스터 속 8 멤버들은 탐정으로 변신해 날카롭고 세련된 모습을 선보이며 팬미팅 컨셉에 대한 궁금증을 자극했습니다. 리더 방찬이 카메라를 향해 총을 겨누는 듯한 포즈를 비롯해 강렬함을 품은 멤버들의 눈빛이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했는데요. 스트레이키즈는 지난 1월 1일 새해 계획과 포부를 담은 영상 스트레이키즈 Step Out 2022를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첫 공식 팬미팅, 자체 리얼리티, 두 번째 정규 앨범 시즌 송, 콜라보레이션, 팝업 스토어 등 전방위적인 활약을 예고했고 2021년 첫 행보로 팬미팅 개최를 실현시키며 팬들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스트레이키즈는 2021년 정규 1집 고생과 리패키지 앨범 인생을 통해 자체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며 차세대 K-팝 대표 그룹의 성장을 증명했고 제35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서 베스트 퍼포먼스상을 수상한 데 이어 제10회 가온차트 뮤직 어워즈에서 올해의 핫 퍼포먼스상 트로피를 안으며 팬들의 성원에 보답해 앞으로의 활동에 많은 기대를 더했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엠넷 킹덤이 최종 라인업을 드러냄과 동시에 스트레이키즈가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 킹덤은 현역 아이돌 그룹이 한날 한시 신곡을 발표해 승자를 가리는 서바이벌 프로그램으로 2019년 8월부터 10월까지 방송한 엠넷 퀸덤의 남자 버전입니다. 앞서 지난해에는 킹덤 출연자를 가리기 위한 로드 투 킹덤이 방송이 되며 다양한 보이그룹이 참여해 이제껏 숨겨왔던 능력들과 퍼포먼스를 펼치며 한층 더 성장하는 계기를 갖게 되기도 했는데요. 이번 본 무대인 킹덤에는 스트레이키즈도 합류한다는 소식이 알려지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스트레이키즈는 다른 아이돌 그룹과는 차별성을 띠며 독보적인 라인을 구축해 많은 인기를 자아낸 바 있는데요. 특히 마라맛 장르의 퍼포먼스는 물론 중독성이 있는 노래들로 대중들의 눈과 귀를 동시에 사로잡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룹 내 쓰리라차, 즉 프로듀싱 팀까지 보유하고 있어 신곡으로 경쟁을 펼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그룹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파격적인 컨셉으로 항상 놀라움을 안기며 호성적을 거두어왔던 스트레이키즈가 킹덤에서는 또 어떠한 매력과 다른 모습으로 눈길을 끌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보여줄 스트레이키즈의 많은 활약 기대하며 응원하겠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그룹 스트레이키즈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